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어, 사일일이라고 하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어, 이게 게임을 시작하니까 바로 이제 게임 메뉴가 뭐 안 뜨고 이제 바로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어, 게임 해볼게요. 방향키는 뭐 더블유에스에이디 익숙한 그 키고, 이제 flashlight는 E를 누르면 되고, 어, 어 그런가 봐요. 지금은 뭐 키가 없네요. 어, 뭐 키가 필요하다네요. 어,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게임이 너무 어두운데? 네, 안 열리고요. 뭐야? Need a key. 키가 필요해요. 아니, 불이 어, 꺼져. 어, 키 필요하고, 어, 키 필요하고, 키 필요하고. 어, 뭐야? 어, 개극혐. 뭐야? 아, 나 이런 거, 아, 나 이런, 완전 극혐이야. 이런 거 좀 안, 아. 네, 어, 여- 열렸네요. 저기 저런 액자가 있었나요? 아, 근데 외모적으로 판단하면 안 되는데, 어, 극혐인데? 그 눈알이 좀, 아, 눈알이 좀 극혐인데요. 이게 진행이 안 되네. 이 저 그림한테 가야 되나 봐요. 뭔가 갑툭튀 할 것 같단 말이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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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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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우와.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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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뭔가 소리는 엄청 놀래진 않았는데, 저 극혐인 얼굴이 갑자기 엄-, 다가오니까 이제 갑자기 놀랐어. 아, 아, 심장이, 아, 아, 어디, 아, 문을 다 열어봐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shift 키 누르면 뛰네요. 어, 안 열리고요. 안 열리고요. 어, 갑자기 달리다 튀어나오면 어떡해? 튀어나올 것 같단 말이야, 뭔가. 안 열리고요. 열렸네요. 어... 뭐야? 뭐야? 가... 뭐야? 누가 똑똑하는데? 어, 열쇠가 있네요. 누가 칠성 사이다 먹고 옆에다 버려놨네. 예, 퓨즈가 나갔네요. 어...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들어왔고. 뭐가 있는데? 총알, 총알이 왜 나오지? 또 총알 나왔어. 뭐 나오나? 어... 총이 왜 나오죠? 뭔가 나온다는 소린데? 그러면? 어, 이쪽으로 진행해볼게요. 어, 잠깐, 뭐야? 뭐야 저거? 어, 잠깐만. 어, 극혐이야. 어, 잠깐, 뭐야? 셋, 넷, 다섯. 안 죽어. 아니, 안 죽어. 잠깐만. 여섯, 일곱, 여덟. 와씨. 어? 아니, 무슨 여덟 발이나 먹어. 어? 뭐야, 이 자식아. 어? 들어와. 잠깐만요.
몇, 몇 발에 죽지 저 사람은? 어, 어, 없어졌고요. 예, 또 총알 있고. 좀비가 또 있나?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어, 잠깐만. 흑캠이야, 뭐야. 못 나가, 못 나가. 얘 다 죽여야 돼. 빨리. 또 와, 또 와, 또 와. 일로 와. 어, 잠깐만. 어, 씨. 아니, 이 쓰레기 더미 때문에 안 가져가, 안 가져요. 뭐야. 네. 퓨즈 찾았고. 아니야, 이 쓰레기 더미, 아우. 어, 네, 뭐 끝났나봐요. 잠깐만. 쟤 왜 자꾸 튀어나와? We gotta move. 에프비아이. 에프비아이. Hands up. 어, 없어졌네요. 어, 퓨즈를 일단 고치고. 어, 잠깐, 어, 뭐야? 어, 소리 극혐이야, 소리 극혐이야, 뭐야? 하지마, 진짜 하지마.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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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 뭐 들어왔어요? My computer. F. 카피. 어, 뭐 자료를 뭐 복사하나 봐요. 아, 나 무슨 소리 방금 개 완전 극혐이었어, 진짜. Copying file.
빨리 빨리. 네, 됐고요. 안 나가죠, 화면으로. 어, 네, 여러 번 이게 시도를 해봤는데 그 다음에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네, 어, 이제 뭐 퓨즈를 갈아 끼우고 일단 뭐, 어, 탈출구로 뭐 나가는 그런 엔딩인가 봐요. 네, 어, 또 뭐 오류 때문에 진행이 안 되는 관계로 어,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할게요.